이거 자체가 쌈이야. 이거 자체가 쌈이라고. 와, 짠. 참 쉽죠? 뒷다리살 피자 이거. 세상 모든 가성비를 알려드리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업소용 시리즈를 가지고 왔는데, 보통 이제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뒷다리살을 이용해가지고 맛있게 먹는 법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뒷다리를 먹는 이유가 보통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이제 단백질, 이 뒷다리가 아무래도 지방이 많이 없어서 많이들 드시고, 그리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돼지 부위 중에 아마 머릿고기 다음으로 싸지 않을까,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제 얇게 썰어가지고 이제 제육볶음 같은데 이런 데 넣어서 많이들 드시죠. 근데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제가 막 찾아봤어요. 이런 게 있을까 없을까 막 찾아봤는데 한 곳에서 찾았어요. 뒷다리라고 해서 이게 다리가 이렇게 발목이 있고 이렇게 쭉 올라가서 위에가 이렇게 뚱뚱해지잖아요, 다리가. 그래서 요 위쪽을 좀 깔끔하게 썰어주는 업체가 없는가, 신선하게 그리고 한 돈으로 썰어주는 데 없는가 찾다가 2mm로 썰어주는 데 거의 없어요. 예, 찾아보면은. 근데 2mm를 썰어주는 곳을 찾았어요. 이게 뒷다리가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뻑뻑함이 많이 사라지겠죠? 1mm로 썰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1mm 썰으면은 이게 안 들려요. 예, 모양 유지가 안 됩니다, 녹았을 때. 그래서 2mm 정도가 아주 좋다. 고기 생각이라는 네이버에서 구매했고요. 국내산을 이렇게 냉동한 거고, 그 다음에 5kg 이렇게 2.5kg씩 파는데 33,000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가격 잘 생각해 보시면은 100g당 1,000원이 안 되지만 구워서 먹어도 되고요. 뭐 어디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바로 까가지고 고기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기 상태가 그냥 좋아. 뒷다리 같지가 않아. 보여드릴게요. 제일 저렴한 부위죠, 뒷다리. 진짜 두꺼운 부위죠, 이거 뒷다리. 요렇게. 그리고 지방 보시면은 이거 육전 해 드셔도 돼요. 요렇게. 오! 큰일 날 뻔했다.
노망은 네가 들었지 네가.
요게 이제 2mm로 썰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2mm로 썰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구워 드시면 됩니다. 그냥 구워 먹는 법도 보여드리고, 보통은 이제 맛소금이랑 후추랑 비벼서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제육볶음 양념, 돼지갈비 양념에 아주 간편하게 먹는 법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찌개에 넣어 드셔도 되고, 이따가 제가 김치전 할 때도 요거 해서 먹는 법 보여드릴게요. 알았죠?
이게 2mm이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 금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구워서 드시면 돼요. 아, 벌써 다 익었어. 아, 금방금방 익습니다, 여러분들. 딱 이렇게 해서 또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스르르 꺼내서, 자, <laughs> 이렇게 해서, 자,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쌈을 해서 드셔도 되는데, 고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느끼셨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크기 때문에 제가 이걸 일부러 큰 걸 찾은 거거든요. 이거 자체가 쌈이야. 이거 자체가 쌈이라고. 자, 이게 쌈이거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쌈이야, 쌈 자체가. 안 뻑뻑해. 뒷다리는요, 여러분들 2mm가 넘으면 안 돼. 구워 먹을 거면 무조건 2mm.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2mm. 여기 보시면 지방 보이죠? 이 지방 때문에 뻑뻑하지가 않아요. 지방이 녹으면서 고기에 싹 배어가지고 뻑뻑하지가 않아. 그리고 엄청 얇아서 금방 구워지기 때문에 진짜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양념 보여드린다 그랬죠? 귀차니즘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이것만 사. 나 알려준 대로 이거 얇은 것만 가능합니다. 두꺼우면 안 돼요. 발라줘, 이렇게. 굽자마자 발라. 이렇게 발라서 앞뒤로 구워 먹으면 돼. 기가 막히죠? 열탄 불고기처럼 이렇게 양념 묻은 거 바로. 엄청 맛있어. 돼지불고기 매우 매콤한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나만 먹을 거니까 먹고 싶은 만큼만 딱 덜어가지고 이렇게 발라서 드시면은 이 얇기 때문에 양념 금방 배거든요. 끓면서. 기가 막힌 꿀팁이다 이거야, 이게. 자, 요거 엄청 양이 많죠? 와, 뭐 숙성할 필요도 없어. 그냥 맛있어. 자, 이번에는 그 소금 후추로 이렇게 맛소금이거든요. 이렇게 맛소금을 해서 먹어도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소금이랑 후추만 살짝 뿌려서 드시면 이거 진짜 기가 막혀, 이것도. 자, 이렇게 해서 고기쌈으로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먹어줘.
자, 일단은 요 고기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활용이 가능하지만 그 돼지고기 요 믹스 있잖아요. 이거 편의점에서 요런 거 하나 사셔가지고 요걸 하나 사서 요거 집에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개꿀 안주 하나 나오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김치하고 믹스하고 들어있습니다. 김치전 믹스 넣고요. 진짜 간단해요, 여러분들. 김치전 믹스 이렇게 넣어서 김치까지 이렇게 드세요. 그 다음에 물 200 넣으시면 돼요. 물 200, 물 200. 이렇게 해서 잘 저어줘요. 끝이에요. 자, 이제 여기다가 돼지고기를 넣으면 되는데 저는 오늘 넣지 않을 겁니다. 그대로 위에다 갖다가 그 김치전에다가 위에다가 돼지고기 팩을 해버릴 거예요. 제가 바로 팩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타이밍 아니네. 나 다시 돌아갈래. 아, 너무 많이 넣었다. <laughs> 이게 진짜로 묵은지 돼지고기 김치전이다. 이렇게 먹어야지 진짜 돼지고기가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뒷다리 육전을 완성했습니다. 짠! <laughs> 어때요? 참 쉽죠? 아, 여러분부터 한 입 드려야지, 이거. 뒷다리살 피자, 이거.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야, 이거 한 장 넣었는데 이거 업소에서 파는 맛이 나는데? 야, 김치전 뭐 어디 맛집 가서 먹을 필요 없이 오뚜기 김치전에 이거 뒷다리살 이렇게 하나 넣어가지고 진짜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먹여주고 싶네. 맛 너무 맛있어서. 제가 얘기했죠? 이거 이렇게 구워서 드시고, 아, 조금 나는 돼지갈비 먹고 싶다 그러면 여기 돼지갈비 양념 발라. 아, 근데 나는 좀 그 제육볶음 맛을 먹고 싶다 그러면 발라. 이게 발라서 먹으면 돼. 이게 이제 장어도 이렇게 발라서 굽잖아요. 그거를 착안한 거예요. 참고로. 그러면 막 이렇게 묻혀서 막 통에 보관하고 이럴 필요 없어. 이거만 소분 따로 하셔가지고 꺼내 먹을 때마다 얘도 조금씩 이렇게 해서 붓으로 발라 먹으면 돼. 요거는 이제 갈비, 양념갈비랑 같이 한 겁니다. 나 이거 유행하겠는데? 이거 드신 사람은, 이렇게 해서 드신 사람은 앞으로 무조건 이거 또 해먹겠는데?
자, 오늘은 업소용 뒷다리살 5kg 사서 구워 먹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다시 강조하지만 2mm 이상 올라가면은 구워 먹으면 뻑뻑합니다. 그래서 2mm 썰어주는 데를 찾으셔야 되고요. 생으로 2mm 못 썰고요. 이렇게 냉동업체를 찾고 있다가 여기를 찾은 거고요. 아마 요런 류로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드셔보시면 굉장히 괜찮다고 하실 거고, 어디 깔라고 깔라고 막 이렇게 찾아봤는데 깔 데가 전혀 없어요. 완벽합니다. 완벽한 맛있는 뒷다리 구이를 먹을 수 있어서 좀 구이를 시컷 먹고 싶은데 기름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 뒷다리 구이 한번 드셔보시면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업소용 제품들이나 조금 신박한 막 이렇게 찍어 먹는 이런 거 아재 스킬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딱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 지방이 딱 요만큼 있어요. 근데 요 정도는 먹어도 된다고 보거든 나는. 요 정도 지방도 안 먹고 살면 큰일 나요. 정육점에서 앞다리 이렇게 썰어달라 그러면 욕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파는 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파는 곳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에요. 2mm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곳.